열어! 즉시 성급!
얼음과 서리가 되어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암왕제군을 위하여.
잘 가.
방해하지 마세요.
제우유호!
난공.
가자. 가자. 야호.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접촉 금지. 강물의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난공불락.
즉시 성급!
어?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이게 하늘의 이치다.
접촉.
흩어져!
흑! 엽!
흩날려라.
앗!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
통통!
흩어져! 바람아, 대답해.
실례할게. 카미사토류 멸망이.
바람을 타고
전부 터뜨릴 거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아?
흩날려라.
단타 승부 검의 이름으로.
따라라!
실례할게. 도망칠 수 없어.
괜찮아.
자!
흩어져! 바람의 신.
구름이 숨고 기러기.
흩날려라. 자.
통통 튕겨라! 쾅쾅! 어!
바람을 타고
춤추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통통 폭탄!
검의 이름으로.
아녀반석.
열어! 고화신비.
방해하지 마세요. 암왕제군을 위하여.
잘 가!
구수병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열어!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접촉 금지.
구수병주.
저 파이어원!
눈바람의 형상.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녀반석.
열어! 고화신비.
일어나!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하하! 어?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제우유호. 열어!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일어나, 잘 가.
실례할게.
제법이다.
벚꽃 눈보라.
통통 튕겨라.
바람의 신, 우릴 인도하소서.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아?
흩날려라.
전부 터뜨릴 거야. 자,
실례할게.
에? 자, 하! 바람을 타고 자!
흩어져!
춤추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이.
일어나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바람아, 대답해줘.
실례할게.
쾅쾅 폭!
바람과 함께.
도망칠 수 없어.